해가 떠 있거든요. 근데 <laughs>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자기는 왜 소개해 주는 거야? 저요.
샴푸 한번 도와드릴게요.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요? 나 지금 속 괜찮아진 것 같아. 여러분 김 보이세요? 맛있겠다. 약간 매콤한 게 딱 적당히 매운 것 같지 않아?
자, 고맙니다.
잘 되는 이유가 있나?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둘이 화면을 가득 채우면 다른 사람의 얼굴이 들어올 일이 없어요.
친구한테 연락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저는 친구랑 카페를 왔어요. <laughs> 왜 이렇게 빵 터져? 안녕! 네, 친구랑 열심히 떠들려고요. 근데 제가 오늘 아침부터 계속 촬영을 했더니 지금 너무 지금 배터리가 십칠 퍼센트예요. 그래서 약간 수다 떠는 동안 충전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이따가 만나도록 합시다. 짠! 우리는 지금 디저트를 먹으러 왔어요. 이게 뭐라 그랬더라? 화이트 크림 치즈 홍차 크림? 이것과 얘는 무슨 머랭이한데? 레몬, 레몬 머랭 쿠키인가? 여튼 거시기였어요. 아, 타르트예요, 여러분. 여러분, 타르트예요. 그리고 역시 다른 거에는 아메리카노. 헤이.
네, 그래서 간단하게 카카오 헤어샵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일단 오늘 처음으로 카카오 헤어샵을 사용을 해봤습니다. 어떤 시스템이냐면 지역별로나 아니면 가격대별로 거리순별로 필터링을 해서 카카오 헤어샵에 등록돼 있는 미용실을 이제 보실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골라서 거기에 이제 예약을 하고, 어, 선 결제를 하면 후에 머리를 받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이번에 처음 사용해봤기 때문에 일단 가장 처음에 궁금했던 거는 거기 써있는 가격대로 받느냐예요. 선 결제를 하고 나서 거기서 이제 헤어를 받는 도중에 이것저것 이제 추가를 해서 비용을 더 받는지. 미용실에서 그런 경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이상하게 이것저것 계속 붙어가지고 원래 처음에 생각했던 비용보다 많이 나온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그 점이 궁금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선 결제하고 거기서 서비스를 받고 나서 추가 비용을 결제한 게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일단 비용 면에서 되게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저렴했었고 그리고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실 제가 카카오 헤어샵을 사용하게 된 계기는 아, 어디 머리 괜찮게 잘 자르는 데 없나 찾다가 카카오 헤어샵을 이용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차피 홍대를 자주 가니까 홍대 헤어샵을 찾아보게 됐고, 그리고 이제 평이 좋고 또 가격대가 저렴하고 네, 여러 가지 등등을, 등등을 고려해서 갔는데요. 근데 오늘 굉장히 성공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네, 여기를 다닐 마음이 있고요. 네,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다음에 또 가고 싶네요. 그럼 오늘 후기도 여러분들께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또 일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슝.